안녕하세요. 김장 배추 두덕 그냥 두덕 좀 만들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거 제가 김장 배추를 직파할 겁니다. 직파. 직파할 건데, 그냥 이거 저쪽에는 뭐 요 얼마 되지도 않으니까 뭐 갈리기 갖다 갈기도 좀 날씨도 덥고 이래서 <laughs> 요령 필라고요. 요령 피는데 요령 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도 그냥 그거 갈리기 뭐 여기 끌고 오고 시동 걸고 뭐 하고, 아유, 그 날씨도 덥고 그래서 아침에 일찍 작년에 그 김장배추 심었던 데예요. 그런데 여기 이제 이거 뭐냐면은 이거 비닐로 걷어내고, 이제 여기 골 한번 엎어줘야 되는데, 퇴비 주고 그냥 <laughs> 제가 그냥 여기 그냥 긁어 가지고 긁고 그냥 퇴비 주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요령 피는 거죠. 요령 피는데, 뭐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뭐 저는 뭐 갈리기 갖다 가면 되는데, 그 뭐 갈리기 없고 삽으로 조그만 텃밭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요. 그분들이 이거 보시면 좀 도움 될 것 같아요. 제가 그 요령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그랬다고 배추가 안 자라는 거 아닙니다. 똑같이 자랍니다. 더 잘 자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배추를 모종을 안 심고 직파할 거예요. 직파. 제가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요령 핀다고. <laughs> 우리 집사람이 요령 핀다 그래요. 요령 핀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긁어줍니다. 이렇게. 아주 아주 좋습니다. 이건 땅이 다 파집니다. <coughs> 이제 한 고라 됐고요. 요 앞에는요, 요 틈에다가 이제 비료예요, 비료. 무슨 뭐 복합 비료라든지 뭐 <laughs> 아무거나 무슨 뭐 퇴비를 하려고 그러면 좀 일찍 해야 돼요. 퇴비 여기다 뿌려주려고 그러면 최소한 뭐 한 열흘 정도? 이 정도는 미리 해야 돼요. 열흘 정도? 한 일주일 정도. 일주일 정도 이렇게 가스 때문에요. <coughs> 그러고 나서 그날 넣고 나서 물 흠뻑 주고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비닐로 덮고, 비닐로 덮은 다음에 이제 거기다가 요 가운데 이제 흙을 세스락으로 긁어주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심어주면 됩니다. 여기 지금 땅이 여기는 여기 다니면서 고추 이거 실험하는 거 자꾸 봤기 때문에 여기는 제가 이제 고추 이렇게 실험하는데, 실험. 이거 지금 탄저병 실험하는 건데, 하나도 탄저병 안 걸렸습니다. 이파리도 좋고. 저 나름대로 그냥 혼자 실험하고 있어요. <laughs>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저 대가 아주 좋습니다. 저 대가. 이거는 제가 제 나름대로 탄저병 처리한 거예요. 대가 아주 파랗고 아주 아주 건강해요. 엄청나게 건강해요. 이거는 나중에 제가 이제 언젠가는 공개할 겁니다. 해가지고 아직 뭐 몇 년 더 해보고요. 공개할 예정이에요. 제가 영양제 만드는 거랑 이 탄저병 지금 처리하는 거, 이건 한번 공개할 거고요. 그래서 그 땅 딱딱한 얘기 하다 보니까 그것까지 했네. 그래서 여기다가 고래다가 퇴비, 가축 퇴비 좀 번거롭더라도 조금씩 이렇게 뿌려주면 돼요. 통에 담아 가지고 다니면서 뭐 꽃싹 같은 거로 쭉 뿌려주고, 그렇지 않으면 그냥 비료 주세요. 복합비료 쭉 뿌려준 다음에 새스랑으로 긁어서 덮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뭐 한 며칠 있다가 물 한번 흠뻑 주고, 물이 없으면 비 올 때까지 기다려요. 이제 물 퍼다 주는 건 힘드니까. 가까운데 물이 있으면 물 한번 주고, 며칠 있다가 뭐 저 복합비료 같은 거 줬을 때는 한 뭐 4, 5일 있다가 비닐로 덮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한 뭐 며칠 있다가 거기다가 이제 뭐 한 열흘 정도 지난 다음에 이거 직파, 저희는 모종도 심는데 직파로 할 겁니다. 직파. 모종 심는 것도 관리하기 힘들고요. 여기다 직파 해가지고 씨앗 3개씩 꼽은 다음에 제일 좋은 거 내버려 두고 나머지 2개는 잘라버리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거 비료 퇴비 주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가축 비료 줄 건데요. 이거는 제가 이제 요령의 요령, 말하자면 나쁜 말로 알 것 같으면 깨부리는 거죠. 깨. 일 안 하고. 근데 이거 관리기로 가나 저는 이렇게 하나 똑같습니다. 근데 관리기 같은 거 없고 텃밭 조금 있는 분들은 뭐 한 번씩 갈긴 갈지만 힘드니까 그냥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저도 그 전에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옛날에 했던 거 다시 제가 이제 유튜브를 <laughs> 하면서 이걸 하는 거예요. 옛날에 했던 거. 옛날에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뿌려주면 돼요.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조금씩. 뭐 많이씩 뿌려주지 말고요. 조금씩만 주면 됩니다. 조금씩만 이렇게.
뭐 이거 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똑같습니다. 배추 자라는 거는 이렇게 조금만 뿌려주면 돼요. 골에다가 판데다가 뿌려주면 됩니다. 어차피 배추 뿌리는요 가장자리로 다 납니다. 가해로, 우위로 해서 가해로 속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가해로 뻗어나가죠. 비닐 속에서. 그래서 이렇게 해도 더 잘 자랍니다. 그 안에 깊게 집어넣은 영양소는 배추가 다 빨지도 못해요. 예, 조금만 주면 됩니다. 그래서. 복합비료예요. 제가 여기다 이제 위에다 살짝 뿌려줄 거고요. 왜 그러냐면 여기 좀 성장도 좀 빨랑 하는 게 좋아요. 여긴 지역이 추운 지역이라 추위가 일찍 와서, 그리고 김장도 좀 일찍 하려고 그래요. 어차피 뭐 해서 다 저장고에다 집어넣으니까, 늦게 오면 춥고, 되게 춥습니다, 이 동네는. <laughs> 그래가지고 올해는 김장을 일찍 할 겁니다. 따뜻할 때. <laughs> 그래가지고 맨날 고생해서, 그래서 빠른 성장을 위해서 그렇게 할 겁니다. 여기다 살짝 뿌려주겠습니다. 복합비료 다 뿌렸고요. 이제 제가 여기다 이제 물을 뿌릴 겁니다. 물을 뿌리는데 물 굉장히 많이 뿌려요. 근데 이거 이렇게 하실 분들은 뭐 복합비료 같은 거 그냥 뿌려 가지고 살짝 덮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요. 아까 퇴비 뿌린 데다가 복합비료 뿌려 가지고 그건 상관이 없는데, 그거는 한 뭐 며칠 있다가 한 물 주고 며칠 있다가 하면 됩니다. 근데 퇴비 줬기 때문에 최하로 열흘 정도는 있다가 비닐을 씌워줘야 돼요. 그러고 해야지 가스에 <laughs> 죽습니다. 그러니까 그 나중에 이거 나중에 저 또 하셨다가 누렇게 뜨면은, 농사 잘 지시는, 농사 짓는 분들은 다 아세요. 이렇게 저 비료 주면 저렇게 된다는 거, 그 저 퇴비 주면 누렇게 뜬다는 거. 근데 혹시 모르시는 분 그거 하시다가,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덩어리 같은 거 만약에 있으면은 퇴비가 젖어 가지고 중 가운데 있는 건 반드시 빼내야 돼요. 그거 옆에다 만약에 모종 갖다 심고 그러면 누렇게 반드시 뜹니다. 그거는 그래서 주의할 때가 딱 가운데, 거기다가 나중에 심더라도 가운데다 딱 심으셔야 돼요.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해놓으면 이걸로 그냥 이제 물 주고 있다가 며칠 있다가 이제 비닐을 씌웠다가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비닐을 씌우는 게 좋아요. 물 흠뻑 주고, 어차피 물 주는 것도 옆에 흘러서 다 있기 때문에 나중에 뿌리가 그 고랑까지 다 내려옵니다. 그래서 다 영양 다 흡수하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근데 밑으로 깊게는 들어가서 있는 영양은 흡수 못해요. 그래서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지금 고추 같은 <laughs> 경우도 이거 그런 식으로 한 거예요. 근데 잘 자라고 있죠. 이거 뭐 굉장히 늦게 심었어요. 이거는 그리고 막판에 늦게 갔다가 모종 가게에서 팔다 남은 거 찌끄러지 얻어다가 굉장히 형편없는 거 갖다 심은 거예요. 제가 이거 뭐 실험하느냐고 굉장히 우리 고추 심는 거보다 한 보름 정도 늦게 심은 겁니다. 근데도 지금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튼튼하게. 이렇게 이제 물을 제가 줄 겁니다. 이제 물 주는 거고요. 오늘 이거 물 하루 종일 줄 겁니다. 하루 종일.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저는 한 뭐 하루 종일 주고요. 그냥 이거 주고 난 다음에 내일 이제 흙을 덮고요. 그리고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이제 비닐로 위에다가 이제 비닐을 씌워 주겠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모종을 심든지 뭐 직파를 하든지 이렇게 할 겁니다. 근데 그 물을 많이 줘야 돼요. 물 안 <laughs> 주고 이렇게 비닐 같은 거 덮으면 제가 이제 얘기하는데 가스 때문에 큰일 납니다. 무조건 하고 다 죽습니다. 모종이고 뭐고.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하시려고 그러면 일찌감치 일찍 뭐 그냥 한 20일 전에 이렇게 해 두시는 게 좋아요. 그러고 물 주고 덮어놨다가 그렇게 해서 나중에 모종 심고 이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 반드시 물 주고 한 일주일 정도는 놔둬야 돼요. 그냥 흙 덮고 그런 다음에 비닐을 씌워야 됩니다. 그건 반드시 지켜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가스 때문에 다 죽습니다. 제가 옛날에 몽창 다 죽은 경험을 해봐 가지고 제가 자꾸 강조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요, 이거 하는데 지금 아침에 나와 가지고 제가 이거 비닐을 걷어내고 아침에 지금 제가 6시 정도에 나와 가지고 비닐을 걷어내고 이거 여기 풀리는 거 대충 뽑고 여기다 배추 지금 250포기 정도 심어요. 근데 작년에 400포기 심었었어요. 요 고랑에도 심어 가지고. 근데 골에서도 잘 자라더라고요. 작년에 해봤더니 모종이 남아서 다 심었는데 이렇게 하는데 시간 지금 9시 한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6시부터 6시, 7시, 8시, 9시, 한 3시간 반 정도 했어요. 그럼 비닐을 씌워놓은 것까지 4시간. 이거 갖다가 만약에 갈고 엎고 뭐 갈리기 끌고 와서 하도 그 시간 더 걸립니다. 그 시간 더 걸리고요. 그 시간 더 걸려요. 근데 요 작으니까 뭐 많으면은 못하죠. 많으면은 힘들어서 못하고, 이제 작으니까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요렇게 그냥 텃밭에서 요렇게 <laughs> 요렇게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저보고 뭐 요령 핀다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똑같습니다. 배추 자라는 거는 가장자리에 있는 거면 영양소를 잘 흡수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불 실컷 주고 난 다음에 배추 심으면 이제 배추 다 자랄 때까지 약만, 배추벌레, 저 흰나비 배추벌레 그 약이랑 뭐 배추 좋아하는 달팽이, 그런 거만 좀 주의하고 이러면요, 배추 이제 아주 좋은 배추 수확할 수 있습니다. 이건 이제 골 4개 이제 만들었고요. 다 만들었습니다. 이제 두덕은 다 만들었고요. 거름 다 준 거고요. 다 그 퇴비 줘서, 가스 다 발화시켰고요. 그러고 이제 여기다가 비닐만 덮어주고, 이제 그 김장배추는 모종을 심는 게 아니고요. 직파할 겁니다. 직파. 그냥 이제 여기다가 씨앗 3개씩 이제 구멍 뚫으면서 뭐 그거 모종 꼽나 그 씨앗 하나 더 똑같아요, 시간. <laughs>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나중에 건강한 거 올라오면은 건강한 거 하나만 내버려 두고 두 개는 이제 그 이제 뽑아버리다 보면 이제 그 하나 남겨둘 뿌리까지 엉켜서 다칠 수가 있으니까, 이제 그 두 개를 이제 가위 쪽가위 같은 거 갖고 다니면서 위에를 적심해 주면은, 그러면 됩니다. <laughs> 그러면 되고요. 이제 그리고 이거 시간은요, 실질적으로 뭐 시간 기다린 시간이 있어서 그렇지 이거 만드는 시간은 얼마 안 걸립니다. 이거는 제가 그 뭐 관리기로 하나, 힘이 들어서 그렇지, 예, 관리기라도 힘들어요. 관리기라도 힘들고 이거 뭐 그냥 있는 고랑 그냥 해가지고 처음부터 영상 이제 쭉 보아보시면 알지만, 이거나 그거나 시간 걸리는 건 관리기로나 똑같습니다. 이제 <laughs> 두덕에 비닐로 씌우는 작업, 흙 뭐 비닐 안 날라가게 덮어주는 작업 다 끝났고요.
이제 여기 두덕에, 이거 모든 작업은 다 이제 끝났습니다. 다 끝났고요. 이제 제가 여기다가 배추 씨앗을 직파 작업하겠습니다. 이거가 깊게 들어가면요, 한 뭐 이 정도, 그러니까 한 뭐 5cm 이상 들어갑니다. 5cm 이상 들어가면은 힘들고요. 요만큼, 여기 요만큼만 집어넣을 거예요. 요만큼만 흙 빼내고요. 거기다가 이제 구멍 뚫고 이제 배추를 심겠습니다. 제가 여기다 흙 많이 놓은 건 여기다 배추를 심어도 돼요. 요만큼만 뚫을 겁니다. 요만큼만. 이런 식으로. 여기 하나 했으니까 여기 두 개. 이것은 뭐냐면 배추씨예요. 배추씨. 배추씨인데 이거는 제가 받는 겁니다. 해마다 배추씨 받아가지고 심습니다. 이거 냉동실에 놓았다가 지금 이제 여기 조그만 <laughs> 조그만 그 주스병에 담았다가, 제가 해마다 담는 이거를 받아요, 씨앗을. 배추 이거 하는 거는요, 이제 배추 여기다가 씨 좀 바닥에다 조금 몇 개만 뿌려 놓으면은 비닐을 이중으로 하나 씌우고 겨울 올 때 또 이중으로 조금 넓게 씌워 놓으면은, 배추가 늦게 심어 놓으면 그게 자랍니다. 거기서 조그맣게. 그리고 옆에다가 좀 따뜻하게 해주면요, 그 다음에 그냥 나무로 이렇게 해서 비닐을 눈 같은 거에 푹 눌리지 않게만 해 놓으면은 그냥 삽니다. 살아가지고 그 다음 해에 이제 비닐을 봄에 걷어버리면요, 일찍. 배추는 뭐 어느 정도 추위에는 안 죽습니다. 영하 뭐 5도 뭐 이 정도에는. 그러면 이제 그 겨울 나고 나서 이제 봄에 꽃 거기서 피고, 이 씨앗 이렇게 배추 씨앗 받을 수 있어요. 이 배추 씨앗 한 3개에서만 받으면요, 엄청나게 받습니다. 배추 3개에서만 다 받으면은 뭐 수도 없이 많이 받아요. 제가 이제 이거 배추 여기다 씨앗을 하나에다가 두 개씩 넣겠습니다. 2개에서 3개.
이제 씨앗은 다 놓고요. 씨앗은 다 이제 심었습니다. 이제 흙으로 덮어주기만 하면 돼요. 이제 흙으로 덮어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위에 이렇게 덮어주면 되겠어요. 이거 그리고 이제 며칠 이제 여기 싹 나오는 거 봐서요. 뭐 이제 싹이 이제 나오겠죠. 싹이 이제 며칠 있으면 싹 나오는 거 이제 싹이 위로 나오면은 날씨가 더우면은요. <laughs> 여기에 이제 그 우리 차광망 짧게 잘라 가지고 이쪽에다가 하나 박고 저쪽에다 하나 박고 이렇게 좀 쳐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햇빛이 다 타요. 지금 여기다 흙을 덮으면서 위에다 뿌리는 거는 싹이가 나왔을 때 해가 강하게 요즘 강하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말복 전에 뭐 그 이후에도 햇빛이 강하기 때문에 흙을 안 해주면요, 다 그 익어버립니다. 배추가. 배추 그 모종 싹 나온 게 그 어린 배추 싹이 다 익어버려요. 그러니까 흙으로 이렇게 직파할 때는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그리고 좀 이 직파는 배추 김장배추 직파할 때는 조금 모종 심는 것보다 거의 한 열흘 정도 일찍 심어줘야 됩니다. 예, 마저 작업하겠습니다. 이제 그 김장배추요. 김장배추 직파 파종 다 끝났습니다. 다 끝났고요. 이제 뭐 잘 자라길 바라야죠. 그리고 이렇게 흙을 꼭 위에 직파하면 덮어줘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 싹 나올 무렵에 강력한 햇빛 찌고 이러면요. 여기 저 양쪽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말뚝 박고 줄 하나 띄워서 햇빛 차단 그거 임시로 만들어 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다 화상 입어 가지고 <laughs> 다 죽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두덩 만드는 것부터 해가지고 심 별로 안 들이고 이렇게 뭐 조그만 텃밭 같은데, 이거 지금 저는 몇 개 심었냐면요, 오늘 내가 구멍 뚫어 보니까 여기다 몇 개 심었냐면은 250개 이상 심은 것 같아요. 한 260개? 이 정도 260개 예, 심었습니다. 260개 심었는데 씨앗은 이제 3개씩, 3개 정도 놓고요. 그 이제 2개는 이제 실은 거 하나 남겨두고 2개는 이제 뭐 뽑아버리는 게 아니고 올라오면 이제 그 뭐 쪽가위로 잘라버려요. 왜 그러냐면 뽑다가 옆에 있는 것까지 뿌리 다치니까 그런 식으로 잘라버리면 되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저 김장배추 잘 기르면 되겠습니다. 이제 중간에 뭐 이렇게 뭐 특별한 건 없고 고래다가 약간 나중에 많이 성장했을 때 뭐 NK 비료나 이런 거 조금 한번 뿌려주고 그러면은 뭐 굉장히 뭐 잘 자랍니다. 그리고 이 배추는요, 제가 심은 배추는 씨를 받아서 심는 거고요. 집에서. 배추가 굉장히 뭐 크지 않고 작아요. 보통 이 시중에서 파는 배추 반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배추 거기 그 줄거리 이런 것도 굉장히 얇고, 이파리가 잎도 굉장히 좀 얇아요. 그래서 굉장히 배추 고소하고 김치에 넣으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양은 적어도. 근데 뭐 시중에는 그런 거는 그런 것도 있어요. 근데 이거 뭐 배추 농사 짓는 분들은 그런 걸 잘 안 심죠. 상품 가치가 좀 떨어지니까. 근데 맛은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배추 이거 직파 영상 담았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